맥퀸의 지혜투자클럽입니다. HLB FDA Pdufa goal date 3월 20일까지 calendar day로 이제 D-22일이 남아 있습니다. 오늘 기준으로. 그리고 계열 종목인 테라퓨틱스가 전환사채 발행이 나왔는데요. HLB 쪽으로 해서 전환사채가 발행이 되었습니다. 계열 종목인 생명과학, 제약, 테라퓨틱스, 글로벌 차트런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커뮤니티에 이제 댓글로 이제 올려주신 부분들 한번 상황을 한번 해보면 지금 2월 17일 이후에는 EIR이 굉장히 중요한 모멘텀이다 이렇게 말씀을 많이 드렸는데 오늘 EIR이 나와야 된다. 그러니까 오늘 EIR이 나와야 된다. 이런 날짜는 없습니다, 사실은. 그러니까 2월 17일이라고 하는 것이 밑에 이제 제가 좀 참고를 해보면 EIR 관련되는 Establishment Investigation Report, 그러니까 실사하고 난 다음에 이 설비에 관련되는 최종 점검 이제 리포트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 should be done within 이 working day로 30일 이내에 만들어져야 된다. 통상적으로. 그래서 1월 6일 날 이제 실사가 끝났기 때문에 working day로 이제 계산해 보면 요게 이제 2월 17일이거든요. 그래서 그러면 EIR 보고서 관련되는 부분은 이제 등급이 달려 있다고 했잖아요. 뭐 NAI다, 뭐 VAI다, OAI 관련 여기 단계에 있는 거고 VAI 이상이 되면 적격이기 때문에 FDA 최종 승인에 관련되는 어떤 확률이 굉장히 높아지는 어떤 이 보고 관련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중요한 모멘텀이고 2월 17일 이날 기점으로 해서 이제 주가가 뭐 움직이는 어떤 흐름들을 계속 이제 보여주고 있는 뭐 그런 흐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자, 그래서 안 나오면 뭐가 어떻게 되는지가 아니라 이날에 이제 그 EIR은 나오는데 EIR 관련되는 부분이 만약에 나왔다라고 하면 요건 이제 오른쪽에 있는 FDA 사이트입니다. FDA 사이트에서 FDA Final Inspection Classification은 일상적으로 보내진다. letter로 보내지는데 언제 보내지냐면요. 45일에서 90일 정도. 그러니까 45일에서 90일 정도니까 뭐 한 달 반이나 석 달 사이에 이제 보내지기 때문에 3월 20일 넘어서 항서제약에 그 보내질 가능성이 있는 거죠. 요것도 이제 뭐 2월 17일 기준으로 계산했을 때, 그러니까 일정이 딱 뭐 이렇게 딱딱 맞는 것이 아니라 2월 17일에 만약 했다면 이런 거고, 그 전에 만약에 나왔다라고 하면 뭐 이게 이제 case by case인데 기본적인 루틴은 이렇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FDA의 정보 공개법이 있기 때문에요. 근데 이것도 그러면 EIR 나오면 바로 공개법에 따라서 요구하면 바로 공개되느냐? 그게 아니라 이것도 보면 EIR이 나오고 난 다음에 이건 또 한 3개월, 6개월 있다가 사이트에 많은 요청이 있으면 공개가 된다. 이런 말씀 드렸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사설 사이트가 제가 있다고 했죠. 미국 쪽에서는 돈을 받고 이 폼 483 같은 경우에는 289달러니까 뭐 한 4, 50만 원 정도면 볼 수가 있는 거고. 근데 이제 EIR 관련되는 부분 같은 경우에는 1000달러가 넘습니다. 그러니까 뭐 150만 원대 정도 되는데, 2025년도에 이제 레디카 시스템즈에서 이 사설 사이트에서 항서제약 관련되는 부분은 아직 안 떴거든요. 그러니까 요런 사이트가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 여러 곳에 있으니까 만약에 이제 EIR이 사설 사이트에 만약에 뜬다라고 하면 이런 부분을 통해서 알 수가 있어서 온라인에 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체크를 뭐 매일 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날짜가 언제 딱 된다. 지금 잡혀 있는 거는 PDUFA goal date 3월 20일 그것밖에 지금 없고, 그 전에 이제 이 EIR 관련되는 부분들이 그 회사에 전해지기 전이니까 회사는 이제 뭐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수령하는 레터가 받아야 이제 뭐 공시라든지 알 수가 있는 거고, FDA도 정보공개법으로 시간이 걸리고 사설 사이트가 만약에 빠르게 뜬다라면 이 부분을 알 수 있는 거죠. 예, 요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 또 뭐 궁금한 게 있으시면 댓글을 올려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니까 그 이제 EIR의 결과에 따라서 이 CMC 관련되는 부분의 classification 등급, 그러니까 VAI냐 NAI냐, 그러니까 뭐 폼 483을 했으니까 대부분 VAI 여기에 대한 확률이 높겠죠. OAI 관련되는 부분이 되려고 하면 사실 뭐 CAPA를 몇 번 더 한다든지 아니면 처음부터 심각하라고 했으면 항서제약의 반응이 뭐 그렇게 안 나오죠. 그 다음에 이제 warning letter나 이런 거는 EIR을 하고 난 다음에 이제 warning letter 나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OAI 관련되는 확률은 뭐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VAI 관련되는 이 부분들 확인을 언제쯤 할 수 있느냐, 그게 이제 가장 핵심인데 날짜가 정해진 게 아니라는 것을 우리 투자자님들은 알고 이제 2월 17일 이후에는 언제든지 뭔가가 나올 수 있다, 이렇게 하시면서 이제 살피는 수밖에 없다, 이렇게 봐야 될 거고요. 오늘 이제 오후에 이제 테라퓨틱스의 이제 CB발행 관련되는 부분 18회차 요 이제 공시가 나왔는데 이 부분 한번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모니까 딱 정해서 하는 거거든요. 대상이 공모가 아닙니다.
무기명식 무보증, 금액 기준으로는 한 50억 정도입니다. 50억 정도고, 자금 조달의 목적을 하는 것은 타법인 증권 취득 자금으로 50억 정도를 테라퓨틱스가 하는 거고요. 사채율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크지가 않기 때문에 결국은 이제 주식으로 뭐 전환되는 어떤 부분들을 하는 목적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전환가액 같은 경우에는 1,169원. 그 다음에 이제 전환 청구는 내년도 2월 달입니다. 그러니까 뭐 올해는 이 부분은 영향이 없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최저 하향리 픽싱은 7,119원. 지금 현재 이제 테라퓨틱스 어떤 가격이 10,000원 왔다 갔다 하는 게 흐름들이니까, 요 기준으로 해서 이제 이렇게 돼 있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풋옵션이 있다. 그래서 보유자들은 언제든지 만기 전에 뭐 상환을 요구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청약일은 2월 26일 오늘이고, 납입일은 2월 28일에 이제 납입하는데, 납입 50억은 현금으로 납입한다. 이렇게 지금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그 대상자는 특정인에 대한 대상자별 사채 발행 내역이잖아요. HLB로 대상이 되어 있습니다. 50억 자체가 타법인 증권 취득 자금의 자금 용도로 이렇게 되어 있는 부분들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래서 계열 종목에 대한 흐름들을 보면 오늘 전반적으로 HLB가 최근에 가장 또 강했는데, 나머지 종목들도 이제 이 부분을 압도하는 뭐 제약이라든지 테라퓨틱스나 생명과학 이런 흐름이 좀 나왔으면 전반적인 흐름이 그래도 좀 견조할 수 있는데, 같이 일단 HLB가 약해지니까 계열사도 약해지는 모습을 보였죠. 그래서 제약 같은 경우에도 동일하게 HLB가 거의 동일한 흐름에 음봉이 나왔습니다. 5일선에서 양음양 패턴을 못 만들고 저항으로 내려가서 27,000원을 하회하는 모습을 좀 보였고요. 생명과학 같은 경우에도 21 이평까지 밀려버렸습니다. 그래서 이 월요일날 만들어냈던 양봉의 시가 라인 밑으로 내려가면서 21일 이평에 좀 물리는 어떤 음봉이 나왔고, 거래는 이제 전일보다는 조금 늘었습니다만, 이제 거래량이 이제 결국은 2월 14일에 이제 양봉, 2월 14일이 그러니까 2월 17일 이후에 뭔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2월 14일부터 양봉이 나와서 그 뒤에 이제 다시 또 플랫형 흐름을 전반적으로 지금 5일 동안에는 보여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리고 테라퓨틱스 같은 경우에는 가장 세게 이번에도 작년 이제 10월달 대비해서 7,000원권에서 13,000원 후반까지 거의 한 80% 넘게 올라가고 난 다음에 테라퓨틱스는 이제 포스트 리보세라닙으로 이 NK 관련되는 부분에 이제 topline 발표를 하기 위해서 데이터 clear하고 데이터 lockup을 하고 이런 과정들이 마지막 환자들 등록하고 뭐 한 달 걸리고 하니까 이제 한 3월달 말 이후에는 이 관련되는 어떤 모멘텀이 다시 부각이 되거든요. 근데 이제 주가가 그 12,000원권에서 버티지 못하고 10,000원권에서도 지지는 되고 있습니다만 크게 반등을 하고 있진 않아요. 예, 그래서 여기를 좀 소폭으로 등락하면서 거래는 여전히 이제 줄이는 상태에서 지금 10,000원 언더에서 가격을 형성하면서 이 5일선 부근에서 지지는 좀 되고 있지는 않습니다만 볼린저 밴드 하단 부근에서는 조금 이제 이틀 동안의 음봉입니다만 일봉상으로는 좀 돌리는 흐름들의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글로벌 같은 경우에는 월요일 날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양봉의 시가 부분까지 조정을 받으면서 월요일에 그 동반적으로 나왔던 양봉의 흐름들을 다시 한번 지지 확인들을 내일하고 모레 또 해야 되는 요런 어떤 상황이기 때문에 한 종목이라도 순환매의 어떤 흐름들을 거래를 늘면서 보여주는 것이 일단은 전체적인 흐름에서 중요하고, 2월 달에 어느 정도로 올려놓느냐, 이제 3월 달 가면 결국은 이제 EIR 관련된 모멘텀도 주겠습니다만 결국 시간이 가면 갈수록 3월 20일 Pdufa goal date 이전까지 이제 승인에 대한 어떤 빅 이벤트가 이제 어떻게 되느냐가 이제 가장 이제 시장에 중요한 이슈로 이제 주가에도 영향을 주는 어떤 기간에 들어간다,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장중에는 무료 텔레그램방이 운영되고 있는데요. 영상 아래 링크가 되어 있습니다. 입장 관련되는 문의는 문자로 남겨주시면 안내드리니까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